어, 빗물을 모아주는 장치인데요. 어, 지붕 위에다 설치하셔도 되고 그냥 바닥에다 설치하셔도 되고, 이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필요한 지역도 있고, 보통은 이런 그 모아주는 장치가 없다 보니까 그냥 물통 이렇게 에다가 이렇게 놔두고 거기다 물을 받는데요. 그렇게 되면 많은 물을 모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뭐 이런 기본 판이 여러 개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연결 구조로 어, 각 물통에 또는 큰 물통에, 아, 기본 구조는 다 이래요. 예, 천정에서 위에다 지붕에다 하시든지 어디도 바닥에다 하신지 연결 구조를 이런 물통에 이렇게 또는 이런 이런 걸 받아가지고 이쪽에 물통으로 흐르게 되면 되죠. 예, 간단한 뭐 디자인은 수백 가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큰 물통에다 담아도 되고, 이렇게 빗물을 받아가지고 쓸 수 있는 이런 장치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빗물 받아서 쓸 수 있는 장치를 어, 백 미터짜리 만들어야 돼요, 이론적으로. 그러면 물이 귀한 지역에서는 받아가지고 그거를 쓸 수가 있습니다. 저장고를 만들어서. 그러면 이 그 가정용은 한 뭐 몇 미터짜리 해가지고 충분하게 받아서 이렇게 쓰면은 그거 요긴하게 쓸, 쓸 수 있는 데가 많아요. 그걸로 이제 그걸 청소를 하셔도 되고요. 뭐 그거 다 이렇게 이런 물통에다가 이렇게 이런 거, 어, 이런 것을 흡입 장치, 이런 것을 흡입 장치를 달아가지고, 어, 이렇게 그, 그 압력을 갖다가, 어, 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빨아들이는 장치, 물을 빨아들이는 장치를 이런 물통에다가, 아, 만들어 주게 되면은, 물을 이렇게 담았다 그러면 물을 빨아들이는 장치가 있어야 돼요. 양수기처럼, 양수기처럼 작은 모터 하나를 달아야 되겠죠. 빨아들, 이쪽으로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슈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장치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가령 이제 내가 이제 물통을 쉽게 이렇게 물통을 화, 화단에 물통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물을 빨아들이는 장치를 이렇게, 이렇게 펌프식으로, 펌프식으로 농약 분무기처럼 펌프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은 물통에다가 이렇게 작은 소형 모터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빨아들여 가지고 쉬 이렇게, 네, 그런 거 물, 물통에다 결합해서 그건 이제 만드시면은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게 어디서 음, 소형 모터를 달아주는 거, 전기식으로 달아주는 거 안 달아 다 틀리죠. 예, 그냥, 그냥 아니면 그냥, 어, 이렇게 농약 분무기식으로 퓨, 퓨, 이렇게, 이렇게 펌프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 셀 수가 없죠. 어, 셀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런 소형 모터를 달아서 인위적으로 물을 빨아들여 주면은 양수기처럼 하는 건 소형 모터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줄 호스줄 연결해 가지고 딱딱 장착만 하면 물을 빨아들여 주고 그래서 이렇게 물통하고 결합해서 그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빗물 모으는 이런 장치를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뭐 빗물 모으는 장치 사막지대 같은 거는 모래 같은 것이 좀 있지만 모래는 걸러내면 되니까요. 모래는 걸러내고 먼지는 걸러내면 되니까 어, 뭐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도 이렇게 그렇죠. 이론적으로는 그런 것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십 미터짜리 물 모으는 장치. 그러면 그 면적에는 물이 모이는 거 아닙니까? 낭비하지 않고 물이 기한적인 매우 필요하죠. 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댐식으로 어, 콘크리트 댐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예, 하셔도 되지만 그 안에 예, 먼지 같은 거 엄청 차죠. 그래서 이게 먼지나 이게 사막지대나 아니면 먼지 많이 부는 데는 먼지 차갖고 청소하기가 곤란해요. 그래서 약간 그 사선식으로 빗물이 흐를 때 사선식으로 흐르면은 먼지도 잘 안 쌓이죠. 사선식으로 흘러갖고 이렇게 만듭니다. 지붕 위에다가도 어, 그렇게 놓으셔도 됩니다. 근데 문제는 지붕 위에 이렇게 항상 지붕 판넬에 이렇게 그, 그 빗물이 흐르도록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먼지가 많이 낍니다. 그, 그거는 좀 쓰기가 좀 곤란해. 그래서 그거를 살짝 위에다 걸쳐 가지고 이렇게 어, 빗물을 어, 그렇게 깨끗하게 받아들이려면 기존에 이렇게 먼지 쌓이는 그것이 아니라 얹어 가지고 지붕 위에다가 그래서 물, 물통에다 곧바로 연결해 놓으면 요긴하게 쓸 때가 많습니다. 우크라이나 같은 전쟁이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거나 단수가 일어나거나 어떤 형태로도 일어났을 때 이거는 매우 귀중한 장치가 되는 것입니다. 필수적이죠. 같이 만드시면 예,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쑤시개를 이, 이거 어, 이것만 있는 이쑤시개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거 털이 안 달렸어도 되고요. 털이 좀 달려 있으면은 이것만 길게 해가지고 그런 형태 이쑤시개. 예, 대는 대도 이거하고 똑같은 굵기로 그냥 대 만드셔도 되고요. 이것만 있는 이쑤시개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거를 이거 없이 이거 없이 이거를 길게 이게 이게 좀 해가지고 좀 구부러지지 않을 정도만 하면 끝에만 이거 털 달려 있으면 되고요. 저는 그게 이제 일 안이고요. 그래서 이 안은 이 털이 달려 이제 털이 만드는데 어, 털을 달려 있게 하는데 돈이 많이 들면 이거 없애버리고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이빨 쑤셔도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뭐 이렇게 날카 너무 날카롭지 날카로우면 안 되죠. 예, 그런 부분에다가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뭐, 뭐 그 금속이 됐든 아니면 그 플라스틱이 됐든 연질의 플라스틱이 됐든 뭐 또 다른 소재가 됐든 이렇게 얇게 만들어진 기존에 이게 나무 이쑤시개가 나무 이수 플라스틱 시계나 잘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치간칫솔처럼 살짝 살짝 해줄 수 있는 어, 그런 거 만드시면 예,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런 형태의 예, 이런 이렇게 꼭지를, 제가 꼭지를 약간 더 크게 만들어주면 전류가 많이 흘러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도 약간 두, 이거를, 어, 이거를 이, 이 부분을 좀 더 크게 만들어주면 전류가 많이 흘러나옵니다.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탄소봉도 여러 겹으로 만들어주거나 한, 하나짜리 큰 덩어리를 여러 겹으로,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는 아연 같은 거, 금속판 이런 것들도 뭐 어, 어디에 달려 있든 간에 여러 겹으로 만들어준다. 이것은 다른 뭐 이차 전지에도 이와 같은 원리로 금속 부분이 됐든 탄소봉이 됐든 뭐 뭐가 됐든 간에 그것도 여러 겹으로, 리튬 전지도 마찬가지, 리튬 전지도 그 안에 금속 부분이 있다 그러면 여러 겹으로 들어가는 이 기술 구조가 제 기술 구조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자동차 배터리나 모든 어떤 그, 이게 뭐죠, 그 납축, 납축전지, 그것도 이렇게 동일한 원리가 되겠습니다. 각종, 각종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이게 뭐 이렇게 그 이산화망간 이런 가루조차도, 예, 이럴 때, 그리고 탄소봉 만들 때부터 어, 콕, 그 탄소봉 만드는 그, 그 구조 있잖아요. 탄소봉 만드는 이 구조저부터 알갱이를 대중소, 대중소 이렇게 틀리게 만들어주면 좀 더 많은 전기가 집적됩니다. 그와 같이 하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다. 이것도 동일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죠. 여기다가 어, 이렇게 건전지 넣고 전기를 이렇게 환하게, 기존에 이렇게 환하게 밝힌 전기는 없거든요. 이게 이렇게 전등을 아예 놔준다는 거죠. 이해가 가시죠? 전등이 놔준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어, 어디 갔지? 네, 전등이 놔준다는 것은, 예, 이런 정도의 밝기도 하겠지만 이보다 좀 약하더라도 이 정도의 불빛은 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전등이 아예 달려있는 형태로 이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서 좀 더 밝, 어느 정도는 이렇게 도움이 되겠죠. 이거 필요해요. 이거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너무 비싸면 안 되니까 싼 구조로 해갖고 건전지 넣고 이런 정도로 충분히 빛이 나오는 이런 드라이버 만들. 그동안 이게 충분히 빛이 나오는 드라이버는 제가 못 봤거든요. 뭐 이렇게 끝에만 살짝 이렇게 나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있는 거는 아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안전모를 얘기를 했었죠. 뭐 군용 철모, 군용 철모에도 그렇고 안전모에도 이렇게 이렇게 이 전등 같은 거 건전지 방식이 되겠죠. 건전지나 배터리 방식이 되겠으면 배터리 방식은 일단 비싸고요. 이런 이런 건전지 넣으면 돼요. 이런 건전지 같은 거 이렇게 작은 거 또는 이런 작은 거를 넣어도 여러 개 넣어도 되고요. 한 개짜리, 이게 빛이 나오는 데가 한 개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이렇게 있어서 뭐 그다음 보보다 좀 네 개짜리도 있었어요. 온오프 방식으로 해서 필요한 대로 환히 밝히고 또는 적게 밝히고 이렇게, 예, 그렇게 할 수 있게 하시고, 안전모에다 이게 달아놓는 경우, 예, 안전모나 직접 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건전지 껴가지고 한 개, 두 개, 세 개 좀 불빛을 환하게 밝힐 수 있는 필요를, 필요하면 그냥 전체를 다 밝히고, 여섯 개짜리다 그러면 여섯 개 전체, 세 개짜리다 그러면 세 개 전체, 아, 그 중에 두 개는 끄고 하나만 킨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전체를 끌 수도 있고, 어, 군용 철모에도 만들고 안전모에도 이와 같이 만드시면 예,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안전모 아니더라도 다른 모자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거가 열 개가 달려있는 건전지. 그래서 뭐 이것만, 이것만 넣어도 되잖아요. 이런 것만 넣거나 <clears throat> 이것만 넣어도 되거나 이것만, 이것만 넣어도 되니까 이게가 열 개짜리가 있다. 그럼 온오프 방식으로 해서 갖고 다니 이렇게 필요한 대로 뭐 세 개짜리가 있다. 이게 달려있는 게 세 개짜리, 네 개짜리 있다. 그러면 두 개는 켜고 두 개만 이렇게 놔두냐. 전체를 킬 때는 전체를 끼고 이런 방식으로 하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게 꼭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이거를 갖다가 어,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 뭐 사십 개짜리도 있을 수 있겠네요. 예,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방식으로 하셔도 예, 제 기술 구조다. 그러면 전광탑, 예, 그런 야구장 전광탑, 또 군내에서 이렇게 조명 밝힐 때, 또 산업용 조명 밝힐 때도 이와 같이 예, 부분 부분 이 램프 안에서 나오는 빛을 온오프 방식으로, 이제 이런 게 만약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어, 이백이십 전기를 쓴다고 해요. 이백이십이나 백십, 외국에는 백십이죠. 쓰는데 온오프 방식으로 이게 백 개가 달려 있는 거예요. 네, 백 개가 달려 있거나 천 개가 달려 있는데 온오프 방식으로, 컴퓨터 방식으로 온오프 하셔도 되고요. 컴퓨터에서 딱 해갖고 이렇게 기기 작동으로 이렇게 해서 불빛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든다. 자동차 전조등도 이론적으로는 자동차 전조등, 비행체, 뭐 배, 각종 오토바이 이런 데도 이게 여러 개 달려 있어서 온오프 방식으로 해가지고 뭐 여섯 개짜리 달려 있다. 그럼 여섯 개 중에 두 개만 켜고 나머지 네 개는 끈다든지 전체를 밝힌다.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된다는 거죠. 이게 스위치 방식으로 온오프 하셔도 되지만 이게 이렇게 리모컨 방식이거나 아니면 전파 방식으로 아니면 컴퓨터 안에서 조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툭툭툭 기기를 누르면 이게 전, 이게 전체가 껐다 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온오프 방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제가 이차전지 이걸로 이렇게 이런 걸로도 그렇고 이차전지 싼 거 있잖아요. 리튬전지 말고 리튬전지도 그렇게 만들 수 있고요. 리튬전지 백 개가 달려있다. 또는 이차전지가 싼 걸로 해갖고 백 개가 달려있다. 그걸로 제가 배터리 만들 수 있다. 그것도 이제 온오프 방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온오프 방식으로, 어, 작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컴퓨터와 결합해서 하기도 하고 이렇게 아니면 뭐 그냥 일일이 온오프 <laughs> 하셔도 되지만 뭐 그런 구조도 되겠죠. 다섯 개만 어, 이십 개짜리 이런 걸로 이십 개짜리 배터리 만들었다. 백 개짜리 백 개 만들면 이렇게 온오프식으로 들어가도 되고 전파 방식도 되고 전파 방식으로도 이렇게 끌 수 있고요. 리모컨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차 전지에서 그 몇 개는 쓰고 몇 개는 쓰지 않는다는 거죠. 이차 전지로 이렇게 가정용 배터리 만들 수 있다고 그랬었죠. 가정용 비상 배터리 회사에서도 쓸 수 있겠죠. 용량을 따라서. 이차 전지 싼 걸로 한 백 개, 천 개에 달아가지고 이렇게 배터리 만들면 온오프 방식이면 이런 필요한 만큼만 쓰는 거죠. 전력을.
어, on/off를 안 해놓으면 어떻게 되죠? 네, 그러니까 항상 전기가 흘러서 낭비가 되겠죠. 네, 그런 게죠. 그래서 전기가 집안에 전기가 나간다. 그러면 그거를 어, 주요 이제 전력 공급선에 딱 꽂아가지고 이렇게 어, on/off 그것을 스위치만 딱 올리면 전체 그 전기가 다시 가동되는 거예요. 인버터 발전기식으로 해갖고 발전기를 해가지고 석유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 비상 공급을 해줘도 되지만 그래도 집안에서는 좀 불편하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휴대용으로 갖고 다닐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단순히 뭐 컴퓨터용만 있어서 컴퓨터 다 냉장고용이 있고, 아니 집안의 전체 주 전기선에 꽂아도 되고, 그래서 하루 정도 이틀 정도 이런 게 해서 전기를 쓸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딱 이거 이렇게 백, 백 개 딱 꽂아 가지고 큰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기 만드셔도 제 기술입니다. <coughs> 이십 개짜리도 있을 수 있고 열 개짜리도 있을 수 있겠죠. 작은 전기도 모아놓으면 크답니다. 예, 그런 방식의 배터리를 만드시면 제 기술이다. 그리고 싸다. 싸다는 거죠. 예. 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그리고 현대 기아차가 뭐 배터리 하시던데 혹시 개기술 쓰는 거 아니시죠? 현대 기아차라든지 아니 엠엘씨씨 기술에서도 이 방식을 쓸 수 있습니다. on/off 방식으로 몇 개는 켜고 몇 개 항상 흘러놓으면 전기가 낭비가 많아요. 엠엘씨씨 기술에도 이 기술은 쓰일 수 있다. 몇 개는 켜놓고 몇 개는 끈다. 어, 남의 기술 도둑질하지 맙시다. 어든 어디든. <coughs> 현대 기아차에서 배터리 광고 하시던데 배터리에다가 격벽 장치 하나한다는 거, 그다음 냉난방 시스템 그것도 하셨고, 현대 기아차의 프로펠러 비행체 만들 때 프로펠러 좌우에 석유 방식이든 전기 방식 좌우에 회전수를 틀리게 조향하는 거, 가변 프로펠러 아래로 나갈 때 그것도 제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혹시 음, 그쪽 이런 배터리 방식도 쓰시는 게 아닌가 좀 걱정이 되네요. 엘지가 됐든 어디가 됐든 삼성이 됐든. <coughs> 아, 기침이 좀 <clears throat> 나오네요. 네. <clears throat> 어쨌든 누가 저는 모든 동영상에 다 이렇게 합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이 기술을 꼭 내가 합니다. 누구라고 내가 지칭은 못합니다. 못합니다만 일단은 뭐 현대기아차에서 쓰는 기술은 와이티엔에서 보도가 먼저 났었던 기술들이고, 그것이 그대로 이제 어, 제 기술이 제 페이스북에 국정원이라든지 노동 행정안전부, 노동부, 경찰청, 주한미대사관, 서울시라든지 인천시에 각 지방자치단체가 많이 광고하셨어요. 그 다음에 한국은행도 하시고 정부의 기관들이 많이 광고하셨죠. 예. 어, 그 다음에 그다음에 그 지적재산권협회, 뭐 카이스트 이런 데, 그다음에 그다음에 그 한화, 한화도 한화 천무 광고하셨는데 수출되셨고, 그다음에 엘지그룹, 뭐 현대 기아차그룹 다른 데서도 어, 구글, 뭐 마이크로소프트, 네이버 이런 데서도 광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어쨌든 저는 모토가 그렇습니다. 매번 동영상마다 꼭 얘기를 하는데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어쨌든 <clears throat> 그 부분을 말, 누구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이건 매, 매번 동영상마다 다 들어가는 얘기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